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저희 어머니는 장사를 했는데요. 그런데 어머니는 늘 장사를 할 때마다 손해를 보셨는데, 이유가 길거리에 떡을 팔러 가면 옆에 나무를 팔고 계시는 할머니가 좀 불쌍해서 하나 나눠주고, 그러다 보면 돈을 받고 팔아야 되는 떡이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고, 늘 장사만 했다 하면 망하기 일쑤였어요. 반대로 저희 아버지는 성향이 어머니와는 아주 반대셨어요. 일전에 시골장에 같이 따라갔다가 한 축에 2만 원이 채 안 되는 오징어를 사다가 다른 손님에게 웃돈을 받고 팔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. 장사하는 사람들의 성향을 유심히 지켜보다 보면, 아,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장사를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비단 이건 뭐 장사 성향이라고 생각했던 저희 아버지도 지금 생각을 해보면 좀 아닌 것 같아요. 조금은 인색하셨다고 해야 될까요? 이 장사라는 게 어찌 보면 두 분이 가진 성향을 믹스해야만 제대로인 거구나 하는 걸 뒤늦게 알아챈 거죠. 최인호 작가님이 쓴 상도라는 책을 보면 주인공인 거상 임상옥이 한 아주 유명한 말이 나와요. 장사란 이익을 남기기보다 사람을 남기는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. 단돈 몇천 원짜리를 사더라도 아, 장사 잘하네, 뭐 사람 좋네 라고 하는 집이 있고, 싼 거 사서 저러나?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아주 기본적인 응대에 있어서도 사람을 남기지 못하는 사람들이죠. 기본 응대, 미소, 디테일 접객은 전혀 돈이 들지 않는 항목이에요. 원가율이 상승할 수 없는 무형의 서비스라는 거죠.